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동북아트레이드타워가 착공 팔 년 만에 완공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동북아트레이드타워는 지상 육십팔 층, 높이 삼백오 미터로 총 사업비 사천구백억 원이 투입됐는데요. 부산 해운대의 두산 위브제니스보다 오 미터, 여의도 육삼빌딩보다 오십칠 미터나 높아 국내 최고층 건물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로써 국내 최고층 높이 건축물이 있는 지역은 부산에서 인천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동북아트레이드타워는 각종 사고와 재난에 대비한 첨단 시설을 갖췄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건물에 위성 항법장치 센서가 장착돼 바람 등 외부 요인에 따른 안전 여부를 실시간 감지할 수 있고, 지하 일 층에 설치된 방재실에서 전력과 조명, 씨씨티비 등을 통합 관리합니다. 송도로 이전하는 대우 인터내셔널이 구 층부터 이십일 층까지 입주하고 삼십육 층부터 육십사 층까지 들어서는 특급 호텔은 인천아시안게임 본부 호텔로 사용되는 등 인근 상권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 건축문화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남긴 성공적인 준공으로 동북아 무역센터는 송도국제도시의 새로운 랜드마크 빌딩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